이창규 기자, 임원희가 나인룸에 캐스팅되며 스크린과 예능에 이어 안방극장까지 2018년 하반기도 종횡무진 달릴 예정이다. 17일 소속사 젠스타즈는 임원희가 tvN 새 토일 드라마 나인룸에 캐스팅을 확정지었다고 밝혔다. tvN 새 토일 드라마 나인룸은 희대의 악녀 사형수 장화사와 운명이 바뀐 변호사 을 지혜이, 그리고 운명의 열쇠를 쥔 남자 기우진 위 인생 리셋 복수극을 그린 이야기다. 임원희는 극중 사법고시의 18번 실패 후 19번째에 패스한 방상수 역을 맡았다. 대형 법무법인의 1년차 주니어 어소시에이션 변호사인 그는 을지헤이, 김희선 분 밑에서 어시스턴트로 일을 하고 있다. 특히 고시 패스를 위해 오랜 기간 도전한 인물인 만큼 집념의 아이콘, 처세의 달인으로 임원희의 개성 넘치는 연기 변신을 기대케 만든다. 그는 최근 영화 신과 함께 인과연, 신과 함께 죄와 벌, 드라마 기름진 멜로, 힘센 여자 도봉순, 낭만닥터 김사부 등 다수의 작품에서 임팩트 강한 연기를 선보이며 믿고 보는 배우로 자리매김했다. 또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선 자신만의 소박한 행복을 추구하는 캐릭터 임짠이로 불리는 등 친근한 모습으로도 사랑받는 중이다. 넓은 연기 스펙트럼과 탄탄한 내공으로 매 캐릭터마다 뚜렷한 색깔을 입히는 임원희가 이번 작품에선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이렇듯 믿고 보는 배우 임원희의 무한한 변신은 오는 9월 첫 방송되는 tvN 새 토일 드라마 나인룸에서 만날 수 있다.